우리의 여러 가지 감각기관들은 다양한 역할들을 해주고 우리 생활을 편하게 만들어 준다네. 그중 탁구공만한 크기를 가지며 공막, 맥락, 망막, 세 겹으로 쌓여있는 우리 눈에 대해 알아봐요. 구조는 공막, 맥락, 망막, 각막과 홍채, 수정체, 섬모체, 유리체, 시각신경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시각의 성립 경로를 알아볼까요? 빛각막, 동공, 수정체, 유리체, 망막, 시각신경, 대뇌로 연결되어요.
정체 가까이 있는 물체 볼 땐 두꺼워지고 멀리 있는 물체 볼 땐 얇아져요. 주변의 밝기에 따른 동공의 크기 변화, 빛의 양이 많을 때는 작아지고 빛의 양이 적을 때는 커져요. 정말 정말 정반대네.
정체 가까이 있는 물체 볼 땐 두꺼워지고 멀리 있는 물체 볼 땐 얇아져요. 주변의 밝기에 따른 동공의 크기 변화, 빛의 양이 많을 때는 작아지고 빛의 양이 적을 때는 커져요. 정말 정말 정반대네.
처럼 눈의 조절작용을 통해서 우리가 또다시 물체를 볼 수 있다니 정말 정말 신기해. 눈은 시각이라는 감각기관으로 물체의 모양과 색깔 등을 느낄 수 있게 해준다네. 정말 짱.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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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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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대박, 대박.